분 넣고 하십시오.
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. 저 자료 보세요. 체제 전부 조사하면 언제 끝나나? 자, 이십일 그램을 누가 소개했어요? 나왔어요? 안 나왔어요?
거기에 대해서는 저희들 조사한 결과도 누가 소개했는지 모른다고 김오진 비서관이 그렇게 얘기한 걸로 기억이.
그것을 알아내는 게 감사원 아니에요? 자, 이십일 그램 관저에 히노키탕 넣었습니까? 히노키탕 넣었습니까?
네.
관저에 다다미방 넣었습니까?
응.
보세요. 화면 틀어주세요. 저기는 스크린 골프장 다다미방 화면 올려주세요. 히노키탕하고 다다미방. 다다미방 넣었어요? 안 넣었어요? 관저에 다다미방 넣었어요? 안 넣었어요?
이 층에 다다미를 깔긴 했습니다.
국민 여러분, 놀랍지 않습니까? 관저 이 층에 다다미방이 들었답니다. 김건희 건진법사 사옥을 일 분만 더 주세요.
일 분 더 네.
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이십일 그램 대표 김건희 브이제로와 관계가 있는 이십일 그램 대표 관저 공사하면서 다다미방 넣었어요? 안 넣었어요? 관저에.
마루로 시공돼 있고 추후에 다다미를 추가로 넣었습니다.
여러분, 감사원 이거 봤어요? 안 봤어요? 오늘 처음으로 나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? 감사원은 다 봐왔겠죠? 이 층에 다다미방이 있어요. 건진법사 압수수색 갔더니 아마테라스 일본 신당이 들었고요. 김건희 관저에 다다미가 들었어요. 왜 일본하고 가까웠는지 스크린 골프장이 들었고 히노키탕이 들었고, 국민 여러분, 윤석열과 김건희가 어떤 존재인지 오늘 낱낱이 드러났어요. 이십일 그램을 시켜서 다다미방을 넣었어요. 감사원장.
예.